이것하고 저것이 상극인 음식이다더라. 근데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유튜브 건강 채널이나 방송 건강 프로그램에서 최고의 좀 인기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음식끼리의 궁합, 음식 궁합일 겁니다. 그 중에서도 이 상극, 이거랑 이거 먹으면 안 돼. 이 상극이라는 단어는 이 단어 자체가 사실은 관심을 끄는데 좋은 단어라서 정말 이 유튜브 건강 채널마다 안 올리는 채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 채널에서 상극이란 단어 한번 쳐볼까요? 상극 음식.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최악 음식궁합, 같이 먹으면 죽을 수도 있다, 시금치하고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이거랑 먹으면 절대 안 됩니다, 토해야 됩니다. 이런 약간 자극적이고 정말 무시무시하게 제목 달아놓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어떤 음식 A하고 어떤 음식 B를 함께 먹으면 안 좋다, 이 정도가 아니라 보면은 A, B 이 두 가지 같이 먹으면 독약 먹는 거랑 똑같으니까 즉시 토해야 된다. 이렇게 먹으면 죽을 수도 있다. 진짜 많거든요. 정말 조회수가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상극이란 단어 자체가 주는 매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마다 이 상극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을 테죠. 그리고 이 내용들도 거의 비슷비슷해요. 근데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보면은 김소형 채널 H에 제가 한 1000개 가까운 영상들이 쭉 올라와 있는데 채널 H에는 이 상극에 대해서 다룬 영상이 없습니다. 그래도 건강 채널 중에서는 1위 채널이고 또 상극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 것 같은 한의사가 운영하는 채널인데 왜 없을까? 오히려 이 댓글에서 저를 많이 꾸짖는 분들도 계세요. 어떤 영상에는 댓글 보면은 아니 어떤 방송에서는 이 두 가지 재료 같이 쓰면 안 되는 상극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왜 김소형 원장 같이 쓰냐. 그리고 저를 좀 나무라는 댓글이 한 20, 30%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음식 만든 영상에서 이 무하고 당근을 같이 썼더니 댓글에 아니 이 무하고 당근 두 개는 상극인 걸로 알게 되는데 쓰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또 시금치하고 두부 같이 먹으면 안 된다. 미역하고 대파는 상극인데 왜 같이 넣냐, 이런 내용들이었습니다. 무하고 당근을 같이 쓰면 안 된다고 누가 얘기했다는 건데 그러면은 단무지하고 당근이 같이 들어간 김밥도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드시나 모르겠습니다. 음식 재료 간의 궁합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그리고 학문적으로 공부한 사람 중에 대표가 또 약초학 전공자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약초학 박사입니다. 오늘은 약초를 연구한 그리고 본초학을 전공한 한의사로서 이 상극이라고 하는 게 어떤 개념인지, 우리 생활 속에서 음식궁합, 음식궁합 우리가 그토록 따지는데 그것을 우리 식생활에 우리는 어떻게 반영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이 한의학에서 상극이란 말은 우리가 음식에서 쓰는 그런 의미하고는 좀 달라요. 서로 반대되는 기미와 효능을 지니고 있어서 이걸 같이 썼을 경우에 그 효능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건데요. 우리 몸의 독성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두 가지 재료 같이 쓰지 말라는 거에 아니라 약이 의도하는 그 효능, 약의 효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가 없기 때문에 쓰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극이라는 개념이 어떤 처방을 할 때 그 약재를 사용을 할 때 그 약재가 가진 효능을 좀 맥시멈으로 발휘할 수 있도록 그 배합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런데 어떤 부가적으로 들어가는 약재가 이 주인공 약재 효능을 발현하는데 방해가 되게 한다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보조 약재가 바로 상극이다. 이런 개념으로 쓰는 겁니다. 이런 것에서부터 그 상극이란 단어가 나와서 우리 생활에서 응용을 하다가 보니까 나는 아무개하고 너무 상극이야, 이런 식으로 정말 서로 안 맞는 최악의 조합이다, 이런 의미로 쓰이게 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상극인 재료를 섞어서 먹게 되면 이거 헛거다, 안 먹는 이만 못하다, 심지어는 죽는다, 이런 괴담들이 나오게 된 거죠. 몇 가지 예를 들어 볼까요? 이 무하고 당근 같이 먹으면 안 된다. 이 이유가 뭔가 했더니 이 당근 껍질에 있는 효소가 무에 들어있는 비타민C를 파괴해서 비타민C가 흡수되지 못한다고 했다고 방송에서 얘기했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제가 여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당근에 있는 아스코르비네이즈라고 하는 효소가 있어요. 이게 바로 무에 들어있는 비타민C를 파괴한다. 이것부터가 기초적인 생화학을 모르는 얘기입니다. 비타민C 파괴되지 않습니다. 비타민C의 실체인 아스코르빈산이 수소이온을 내놨다 받았다 하는 방법으로 일시적으로 비활성화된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돼요. 조금 있다가 다른 음식과 만나든지 또 주변 환경이 바뀌면서 바로 또 항산화제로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말이 안 되는 게 비타민C가 안 들어간 과일하고 채소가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그럼 그럴 때마다 당근은 다른 것하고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니까 음식에는 아예 못 쓴다는 얘기일 수밖에 없잖아요. 당근 억울하게 하지 맙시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를 먹으라고 할 때는 무가 가진 기침을 가라앉혀주고 소화를 잘 되게 하는 효능으로 드시라는 거고, 그때 당근과 같이 음식 처방을 했던 것 뿐인데 거기서 비타민C가 왜 등장을 하나, 저는 이 이유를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기침 효능으로 드시랬는데 소화 효능으로 드시라고 하는데, 아, 나는 그거 같이 먹으면 비타민C가 파괴되니까 안 먹을란다, 지금 이런 얘기 하는 거라고 똑같은 의미잖아요. 그리고 또 인터넷에 보면은 시금치하고 달걀 먹게 되면 결석 걱정된다, 이것도 유튜브에 참 많거든요. 이거는 일리가 좀 있는 이야기이긴 합니다. 왜 시금치에 옥살산 많잖아요. 근데 그게 칼슘이 많은 식재료하고 만나게 되면 수산화 칼슘이 돼서 이게 결석으로 된다는, 실제로 이런 실험을 한 연구도 있고 실제로 결석이 한 15% 정도 증가한 경우도 있습니다. 대학병원 홈페이지에 이렇게 보면은 수술 앞둔 중증 신장병 환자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금지하는 음식 리스트에 시금치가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이 시금치하고 달걀을 먹게 되면 큰일 난다, 상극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실험 조건이라는 게 현실에서 우리가 하는 그 식생활하고는 좀 다릅니다. 이 실험은 우리 몸에서 산하고 칼슘이 만나서 결석이 생기는 과정을 실험해 보려고 하면서 시금치와 달걀을 택한 거고, 그 영향을 좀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 고농도의 시료를 써서 한 겁니다. 이런 조건대로 우리가 실생활에서 먹으려고 한다면 매일 1kg의 시금치를 1년 동안 먹었을 때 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더 말이 안 되는 거는 옥살산이 들어있는 식재료가 이 시금치 말고도 많습니다. 귤, 오렌지, 자몽, 대추, 그러니까 신맛하고 단맛이 함께 있는 과일들, 아몬드, 땅콩, 호두 이런 견과류에 많거든요. 그리고 감자에도 많아요. 콩에도 많고요. 웬만한 곡물에는 다 들어있습니다. 쌀이나 밀가루 이런 건 우리가 주식으로 매일 먹으니까 이건 정말 많이 먹을 것 같네요. 걱정 마시고 드시면 됩니다. 근데 왜 대학병원 홈페이지에는 이 시금치 같은 옥살산 함유 식품들에 대해서 금지 음식으로 썼을까요? 그건 좀 다른 차원의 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술을 앞둔 중증 환자는 정말 주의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결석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평소에 결석이 잘 생기는 체질 분들은 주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 양념할 때 양념이라는 단어가 한의학의 약념에서 나왔다고 설명드리면서 제가 알려드린 요리들이 사실은 약념 요리다라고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상극을 중화하는 것이 바로 약념입니다. 서로 잘 안 어울리는 음식들을 함께 넣어서 요리를 만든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음식을 만들면서 다양한 성질 그리고 향을 내는 양념을 넣게 되면 이게 하나로 어우러져서 아주 맛있는 요리가 됩니다. 이런 걸 약념이라고 하고 약념, 약념, 약념 하다가 이게 양념이 된 겁니다. 찬기운일 때는 오이하고 당근 요리할 때 따뜻한 성질의 고춧가루, 양파, 마늘 써서 버무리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가 속이 냉해서 생오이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도 이걸 오이 소박이라든지 오이 무침은 별 무리 없이 잘 드시잖아요. 우리가 여름에는 더위를 식히기 위해서 오이에 시원한 성질의 식초를 더해가지고 오이 냉국을 드시기도 하죠. 또 속이 차가운 분들, 속이 냉한 분들은 거기에 고추를 좀 더 썰어서 넣으시면 냉기를 조금 더 보완할 수도 있습니다. 세계 모든 학문 중에서 특히 음식 사이의 궁합에 대해서 체계적인 학문으로 공부한 대표가 바로 약초학 전공입니다. 제가 약초학 박사입니다. 비록 이 손은 칼질도 서툴고 잘 못하는 바보 손이지만 머릿속은 멀쩡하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러니까 제가 열심히 연구해서 건강하고 좀 편리하게 만들어내서 양념 요리에서 제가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이런 분들은 조심하세요 이런 얘기를 안 하는 경우에는 그냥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따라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면 얘기가 아주 또 복잡해지고 좀 어려운 얘기가 나오게 돼서 생략하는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은 믿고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식재료를 어떤 방법으로 먹느냐에 따라서 변화무쌍하게 달라지게 하는 게 바로 요리잖아요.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이것하고 저것이 상극인 음식이다더라 하면 어때요? 귀가 쫑긋해지게 됩니다. 상극이란 단어가 주는 선명하고 자극적인 느낌이 우리를 좀 현혹시키고 있는 거 아닐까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유튜브에서 상극 음식이다 이게 키워드로 한번 쳐보세요. 정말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 상극 음식을 얘기하고 있구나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쩌면 그 유튜브 채널의 전문성이나 진정성을 거르는 척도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건강 정보를 확인하실 때는 상극 음식이라는 그런 단어로 좀 이용하고 있는 건 아닌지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채널 H는 이런 식재료의 성질을 잘 살려서 여러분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 좀 현명하게 잘 응용하고 잘 드실 수 있도록 많은 정보를 전해드릴 겁니다. 선정적인 건강 정보에 휘둘리지 마세요.